그럼 언제 버나요? 몇 년 시간이 걸리겠죠. 어, 근데 그 시간을 미리 선반영해서 십 조의 가치를 평가받고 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달한 전략팀장입니다. 자, 구월 이십팔일 화요일 현재 시각 한 시 이십구 분 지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에코프로에이치엔 종목코드 삼팔삼삼일공입니다. 자, 에코프로에이치엔 십만 원 부근에서 계속적으로 좀 횡보가 이어지고 있어요. 자, 자세한 종목 분석을 하기에 앞서서 간략하게 홍보를 하면, 어, 제가 이제 개인 채널을 개설하게 됐는데, 어, 확신 피티, 확신에 진입하여 확신의 끝에 청산하라. 어, 주식 투자 확신이 있어야겠죠. 어, 확신 없이 올라갈지 내려갈지 애매한데 투자를 하고 있다면 조금 더 확신 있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어떤 것이 필요할 것이냐, 선택의 기준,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겠죠. 그 기준에 대해서 주식 교육부터 이런저런 여러 가지 다양한 종목 분석을 해드리려고 하니까, 어, 이 확신 피티 유튜브에 검색하셔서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에코프로에이치엔 십만 원 부근에서 지금 한 달 가까이 횡보가 이어지고 있어요. 음, 십만 원을 버텨줄 수 있을 것이냐? 자, 현 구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적으로 강조드렸던 부분이죠. 코스닥 지수가, 어, 천 포인트까지는 언제든지 밀릴 수가 있다. 연내 테이퍼링을 이미 이제 하겠다라고 공표한 상황에서 금리 인상은 내년으로 연기를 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테이퍼링은 연내 시작을 하죠. 어, 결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어, 없는 상황입니다. 금리 인상을 내년으로 연기했다 손 하더라도 그건 악재가 미루어진 것뿐이지 호재라고 보긴 어렵죠. 아, 금리 인상을 한다라는 건 경제가 회복돼서 그렇다 라고 논리로 접근을 하기에는, 그러면 코로나 때문에 경제가 박살났을 때는 주가가 왜 올랐나요? 어, 경제가 안 좋은데도 올랐다라는 건 돈을 그만큼 시장에 많이 풀었다라는 거죠. 그 푼 돈을 이제 걷어들이겠다, 테이퍼링 하겠다라는 겁니다. 테이퍼링 날짜가 받쳐져 있는 상황에서, 어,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한다라는 것은 확률이 매우 떨어지죠. 설령 하락하지는 않더라도 횡보할 가능성이 높지 상승할 가능성, 이 신고가를 뚫어버릴 이유는 현재로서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음, 뭐 실적이 좋아졌다. 이 실적 기대감은 이미, 어, 이전에도 나왔던 부분이고, 뭐 삼성전자만 보더라도 삼성전자 실적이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 실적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삼성전자 실적이 좋다라고 착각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기업이 마찬가지입니다. 자, 올해 이 분기 반에 이십 조예요. 그러면은 삼 분기, 사 분기 하면 곱하기 이 하더라도 사십 조가 넘죠. 어, 작년보다, 재작년보다 실적이 좋네 라고 하겠지만 이천십팔 년도 오십팔 조 벌었습니다.
실적이 좋아진 것 같아 보이지만 이천십팔 년 대비 아직 부진하다라는 거죠. 전반적인 기업이 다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십팔 년 때보다 이미 주가는 어, 월등히 높은 상황이죠. 그래서 현 구간이 결코 저평가라고 보기 어렵고 실적이 좋다 손 치더라도 이천십팔 년 대비 어, 결코 좋은 실적은 아니다. 자, 그래서 테이퍼링 하게 된다라면 코스닥 지수는 여전히 하방 압력이 어, 추가적으로 좀 열려 있다라고 보시는 게 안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천 포인트 언제든지 하락할 수 있다. 오늘 중으로도 하락할 수 있고 뭐 하루 이틀 반등 나오더라도 이번 주 중으로 하락할 수 있고 설령 반등이 강하게 나오더라도 시월 중으로는 또 밀릴 수 있다. 천 포인트까지 언제든지 밀릴 수 있다. 이에 대비할 필요성이 어, 충분히 있는 구간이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하락하게 된다면 여타 종목들도 버티기는 쉽지 않겠죠. 그래서 에코프로에이치엔 십만 원을 어, 이 지지라인을 버텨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을 하기에는 어, 지수 흐름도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과거에 이때 십만 원 이하 매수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었죠. 어, 그래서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여러 차례 좀 공략을 했었는데, 자, 십만 원 이하로 또 내려오면 덥석 매수를 하기에는 이제는 한 차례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는 것이 안전하겠죠. 어, 지지라인 팔만 원까지 내려놓고 어, 단타 매수 기회를 살펴보는 것이 안전할 것 같습니다. 자, 에코프로에이치엔 하면 에코프로 비엠도 함께 와야겠죠. 이차전지 관련주 결국은 시가총액이 십조에 육박하게 상승을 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십조라는 것이 어, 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죠. 물론 이 에코프로 비엠은 앞으로 그에 상응하는 실적들을 뽑아줄 테지만 어, 현재로서 아직까지는 순이익이 뭐 삼백억, 육백억, 천억이 되지 않습니다. 어, 올해 천억을 벌어내더라도 내년에 천억을 벌어내더라도 어, 시가총액 십조라면 피이알이 백 배가 넘죠. 제조기업은 기본적으로 뭐 이십 배, 삼십 배 주더라도 충분한 상황인데 오십 배, 육십 배도 아니고 지금 백 배인 상황입니다. 백 배가 아니죠. 아직 천억을 못 벌었는데. 근데 뭐 물론 천억을 벌 기업이고 이천억만 벌까요? 이천억, 삼천억도 벌어낼 기업이에요. 그건 뭐 예측이 아니라 기정사실합니다. 이변이 없는 이상 사실상 그냥 천억, 이천억, 삼천억 벌어낼 기업이다라는 것은 팩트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팩트긴 하지만 아직 못 본다라는 거죠. 그럼 언제 보나요? 몇 년 시간이 걸리겠죠. 어, 근데 그 시간을 미리 선반영해서 십조의 가치를 평가받고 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십조 이상으로 올라가기에는 이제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그렇다고 해서 이 종목이 안 좋다라는 것이 아니죠. 충분히 시간이 지나면 십조 그 이상의 가치를 평가받을 수 있는 기업이지만 실적으로 증명을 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다. 어, 결국 어, 횡보하거나 조정을 받고 다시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현 구간 십조 이상에서 좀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기에는 부담스럽다.
뭐 내가 여기서 지금 자신 있게 매수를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뭐 투자하면 되겠죠. 근데 그런 확신이 없다면 횡보하거나 조정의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되는데, 에코프로비엠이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에코프로에이치엔 역시 함께 좀 조정받을 가능성도 높겠죠. 그래서 뭐 시황적 측면이라던가 에코프로비엠과 함께 에코프로에이치엔 비교를 한다던가 십만 원 이상으로 좀 공격적으로 들어가기보다는 아래 타점에서 공략하는 것이 보다 안전해 보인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참조를 해보시고 추가적으로 또 움직임 나오면 빠르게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일팔삼삼 육공일사 전화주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어, AP투자연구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초록색 라이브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는 무료 추천 종목 밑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클릭하시면 이렇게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 두세 종목씩 무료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 어, 구월 이십사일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해보면 자, 이렇게 실시간 댓글로 리딩을 해드리는데 쭉 읽어보시고, 어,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도 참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이제 전일 미국 증시 시황 분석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뭐 상승, 하락 그 이유에 대해서 빅 이벤트에 대해서 쭉쭉 분석이 들어가고요. 장 시작 삼십 분 전, 그리고 장 시작 오 분 전, 그리고 장이 시작했습니다. 장 시작하고 아홉 시 일 분에 후성, 그리고 칩셋 미디어, 에이테크 솔루션까지 세 종목이, 어, 추천이 나갔고요. 어, 이후에도 실시간으로 댓글 피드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쭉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왜 종목을 추천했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이렇게 종목분석 영상을, 어, 종목분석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고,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수익, 손실, 어, 이렇게 결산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 이제 결산을 쭉 보게 되면은, 어, 전반적으로 이제 빨간 불이죠. 어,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제 파란불, 손절도 존재를 하는데, 사실 주식, 주식시장에서 확률 백 퍼센트라는 것은 없, 없죠. 없습니다. 이건 명백한 사실이고, 결국은 투자라는 것은 확률 싸움이다 라는 것은 누구나 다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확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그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거죠. 내가 매수를 했는데, 어, 올라갈 것 같아서 매수를 했는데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손실을 이렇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어, 뭐 무분별하게 물타기를 하거나 존버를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삼 퍼센트, 일 퍼센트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이것이 바로 단타 매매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단타 매매라는 것은 결국 치고받고 하지만 확률 높은, 어, 투자를 하는 거고, 설, 손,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손절을 이렇게 짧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수익은 이렇게 십육 퍼센트씩 크게 크게 십팔 퍼센트 이렇게 내느냐, 이게 바로 단타 매매의 핵심이겠죠. 그래서 뭐 한방 투자라던가 비자발적 장기 투자, 무분, 무분별한 물타기 이런 거 하지 마시고 AP투자연구소, 어, 이렇게 무료, 무료 추천 종목 참조를 해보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어, 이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습니다. 테마주 검색기. 그래서 안드로이드, 아이폰, 피씨 버전으로 다운을 받으실 수 있고, 자, 이렇게, 어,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이 사실 뭐 테마주, 뭐 항공주 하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뭐 요 정도는 아실 수 있겠지만, 메타버스 관련주 하면은 뭐 맥스트, 엠게임, 자이언트 스텝 이런 게 바로바로 안 나올 수가 있겠죠. 사실 이 정도는 기본인데 내가 이런 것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면 테마주 검색기를 다운받으셔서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